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직과 신용을 소중히 여기는 갈산 자동차 매매 상사입니다. 오늘은 25년 8월 11일입니다. 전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 구대도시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1억 1,500만원, 부산 1억원, 대구 6,800만원, 인천 1억 2,300만원, 광주 1억 4,500만원, 대전 1억 2800만 원, 울산 1억 원, 세종 2억 2000만 원, 제주 2억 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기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원 1억 7500만 원, 성남 1억 5500만 원, 의정부 1억 9000만 원, 안양 1억 4000만 원, 부천 1억 2000만 원, 광명 9500만 원, 평택 2억 500만 원, 동두천 1억 6000만 원, 안산 1억 9500만원, 고양 1억 6천만원, 과천 1억 4천만원, 구리 1억 5천만원, 남양주 1억 6천만원, 오산 1억 9천만원, 시흥 1억 6천3백만원, 군포 1억 4천만원, 의왕 1억 4천만원, 하남 1억 7천만원, 용인 1억 7천3백만원, 파주 2억원, 이천 2억 이천만원, 안성 1억 8천만원, 김포 1억 7천5백만원, 화성 2억 2,800만 원, 광주 1억 8천만 원, 양주 2억 2천만 원, 포천 2억 3천만 원, 여주 1억 8천만 원, 양평 1억 8천만 원, 가평 1억 8천만 원, 연천 1억 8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충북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주 1억 7,700만 원, 충주 1억 4천만 원, 제천 1억 4천만 원, 보은 9천만 원. 옥천 1억 1천만원, 영동 1억원, 진천 2억원, 괴산 1억 1천만원, 음성 1억 8천만원, 단양 9천 5백만원, 증평 1억 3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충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안 2억 3천만원, 공주 1억 5천만원, 보령 1억 7천만원, 아산 1억 9천만원, 서산 2억원, 논산 1억원, 계룡 1억 4천 5백만원. 당진 2억 2천만원, 세종 2억 2천만원, 금산 1억 2천만원, 부여 1억 2천만원, 서천 9천 2백만원, 예산 1억 6천만원, 홍성 1억 6천만원, 청양 9천만원, 태안 1억 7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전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주 1억 6천만원, 군산 1억 2천만원, 익산 1억 1천만원, 정읍 1억원, 남원. 1억 2천만 원, 김제 8천만 원, 완주 9천만 원, 진안 1억 1천만 원, 무주 1억 원, 장수 1억 3천만 원, 임실 8천 5백만 원, 순창 8천만 원, 고창 9천만 원, 부안 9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남 지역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 드리겠습니다. 목포 1억 6천만 원, 여수 1억 9천만 원, 순천 1억 5천 8백만 원, 나주 1억 4천 2백만 원, 광양 1억 8천만 원 담양 5천만원, 곡성 8,200만원, 구례 1억원, 고흥 8천만원, 보성 9천만원, 화순 1억 6천만원, 장흥 9천만원, 강진 1억원, 해남 1억 2천만원, 영암 1억 4천만원, 무안 1억 6천만원, 함평 9천만원, 영광 1억원, 장성 7,500만원, 완도 1억 1천만원, 진도 1억원, 신안 7천만원입니다. 다음은 강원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춘천 1억 9천만 원, 원주 1억 5천만 원, 강릉 1억 9천만 원, 동해 1억 3천만 원, 태백 1억 1천만 원, 속초 1억 9천만 원, 삼척 1억 2천만 원, 홍천 1억 5천만 원, 횡성 1억 3천만 원, 영월 1억 2천만 원, 평창 1억 3천만 원, 정선 2억 1천만 원, 철원 1억 9천만 원. 화천 1억 3천만원, 양구 1억 3천만원, 인제 1억 5천만원, 고성 1억 9천만원, 양양 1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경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항 1억 1천만원, 경주 1억 5천만원, 김천 1억 3천만원, 안동 1억 2천만원, 구미 1억 3천만원, 영주 1억 2천만원, 영천 9천 3백만원, 상주 9천 5백만원, 문경 1억 1,500만원 경산 1억 3천만원 군이 5천만원 의성 7,500만원 청송 7천만원 영양 8천만원 영덕 7,500만원 청도 5천만원 고령 1억원 성주 1억 5천만원 칠곡 1억 3천만원 예천 7,500만원 봉화 7천만원 울진 7천만원 울릉 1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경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원 1억 1천만원, 진주 1억 4천만원, 통영 1억 4천만원, 사천 4천 1억원, 김해 1억 4천만원, 밀양 8천만원, 거제 1억 9천만원, 양산 1억 6천만원, 의령 1억 7천만원, 하만 8천만원, 창녕 5천만원, 고성 9천만원, 남해 7천만원, 하동 8천만원, 산청 7천만원, 함양 5천만원, 거창 1억원, 합천 1억 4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소형 2,950만 원, 개인소형 전기차 2,800만 원, 개인중형 2,600만 원, 개인대형 3,400만 원, 추레라 5,500만 원, 덤프 5톤 3,600만 원입니다. 이상 전국 개인택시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갈산 자동차 매매 상사 대표 이원복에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